제목: 적그리스도 분별과 두 증인의 실체. 이 시대는 어둡습니다. 정의의 사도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독재자의 근성을 가진 불의한 지도자가 있습니다. 이 밤중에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. 마태복음 25장 6절 보라, 신랑이로다, 맞으러 나오라. 이 세상은 밤중이지만 빛의 아들들이 일어날 때입니다. 그들은 하나님께 귀 쓰임받는 마지막 추수꾼이며 두 증인의 사명을 맡은 자요, 하나님께 큰 은총을 받은 자들입니다. 요한계시록 11장 말씀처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1160일을 예언하리라. 또 비록 휴거에 들지 못할지라도 남은 자로 두 증인으로 쓰임받는 자들이 된다면 전자의 두 증인 다음으로 영광스러운 자가 될 것입니다.